아, 국뽕이 차오른다! 자랑스럽고 눈부신 K-푸드의 성지, 대한민국! 그 찬란한 식탁 위에 춤추는 K-푸드. 오늘은 특별히 막걸리를 집중 조명합니다. 예로부터 농경사회의 애환을 달래주던 막걸리가 엠지 세대의 입맛을 사로잡으며 화려하게 부활했습니다. 더 이상 아재술이 아닌 힙스터들의 인싸템으로 거듭난 것이죠. 코로나 시대 홈술 트렌드와 함께 막걸리는 소주, 맥주를 위협하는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낮은 도수, 달콤한 맛, 그리고 왠지 덜 해로운 이미지까지 더해져 엠지 세대의 취향을 제대로 저격했죠. 막걸리의 변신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딸기, 멜론, 바나나, 유자맛 등 상상 초월의 다양한 맛과 개성 넘치는 디자인으로 무장한 막걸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곰표 막걸리처럼 이색적인 콜라보레이션 제품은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 특히 이만 원을 훌쩍 넘는 프리미엄 막걸리에 대한 엠지 세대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와인처럼 깊고 풍부한 풍미를 선호하는 젊은 층의 입맛을 사로잡은 것이죠. 인공 감미료는 빼고 지역 특산물을 더해 만든 프리미엄 막걸리는 숙취 걱정까지 덜어주니 그야말로 금상첨화입니다. 막걸리 업계는 뉴트로 마케팅에도 적극적입니다. 낡은 양은 잔을 활용한 빈티지 감성 마케팅은 엠지 세대에게 신선한 재미를 선사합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비자와 직접 소통하며 팬덤을 형성하는 젊은 양조장들의 활약도 눈부십니다. 온라인 판매 채널이 확대되면서 프리미엄 막걸리를 더욱 쉽게 접할 수 있게 된 것도 빼놓을 수 없는 변화입니다. 전통주 전문 판매점, 트렌디한 막걸리 바, 갤러리, 심지어 막걸리 구독 서비스까지 등장하며 막걸리 시장은 더욱 다채로워지고 있습니다. 쌀 막걸리, 밀 막걸리, 보리 막걸리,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포천 막걸리, 해창 막걸리, 금정산성 막걸리, 탄산이 톡톡 터지는 스파클링 막걸리, 멜론, 밤, 고구마, 한라봉, 유자, 옥수수, 포도, 바나나, 복숭아맛 막걸리까지 우리의 전통주 막걸리는 끊임없이 진화하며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이제 막걸리 한 잔 기울여 볼까요?